어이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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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노, 저거.
도망쳤, 도망쳤다, 도망쳤다.
도망쳤나?
도망쳤다, 도망쳤다.
도망쳤나? 야, 종민아. 저 앞에 저거, 씨발, 저 졸음이냐, 음주냐?
졸음.
졸음이겠지.
상황 한번 생각해요.
저 씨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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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저라노, 저거.
어, 이상한데?
저, 저,
존나 와리가리 존나 타는데? 근데.
음주인가 졸음인지 모르겠네.
저런 같은데, 근데.
씨발, 브레이크 밟노.
아니, 점사점 나왔을 때, 저, 엄마, 크락션 그냥 상황 올리고 가시죠. 이거 잠길 것 같은데. 옆에 지나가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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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저러는 거지? 술 먹은 거 아이가? 진짜, 자, 졸음치고는 너무 왔다 갔다 하는데.
신고해볼까요?
네, 여보세요? 네, 여기 그 고속도로인데요. 네, 이거 앞에 차량이 뭐 졸음인지 음주인지 모르겠는데 계속 엄청 천천히 하면서 차선 막 물고 지금 뭐 또 지금 또 저, 저, 저 계속 저 또 딴 차 박으려고 지금 계속 그러거든요.
비틀비틀 사고 난다, 사고 난다, 사고 난다.
어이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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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노, 저거.
지금 중앙고속도로 부산 방향이에요.
네, 부산 방향입니다. 청도역에서 지났고요.
아, 그래요?
예.
네.
아니, 지금 많이 위험해 보여가지고요.
밀양 쪽에 계시네요.
네, 그럴 겁니다.
어떻게 내가 퇴근하니까 바로 방송을 키냐. 나 집 가는 길 외롭지 않게 하는구나.
여기가 지금 잠시만 무슨 터널 들어가기 전, 네.
예, 신고자님.
네네.
예, 차종 색깔, 차량 번호 보이세요, 혹시?
네네. 지금 일단 그랜저 티지 검정색이고요.
예.
예, 고정 삼 터널 들어갑니다.
삼 터널이요.
예.
삼 터널.
예, 차 남바는 지금 안 보이고요.
예, 알겠어요.
예.
아, 신고자 위치 확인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예.
예, 예.
뭐 하노, 이거?
뭐, 또, 또 섰는데.
전화 주지 않, 전화 되지 않았어, 형님?
아, 그렇나.
와, 좋다 뻔했지요. 육오!
육십오 어에 어머니 어에 공삼구칠.
네. 공삼공칠이요?
공삼공칠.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공칠인지 구칠인지 잘 안 보여서 잠시만요.
예, 잠시만요.
지금 어디로 빠지고 있거든요. 밀양으로 빠집니다.
일단 지금 밀양으로 빠지고요.
네네네.
예, 차량 번호판은 육오어의 공삼구칠.
공삼구칠.
예, 그리고 그랜저 티지?
네.
예, 그랜저 티지 검은색 차량.
그랜저 티지. 어, 활동상실, 활동상실, 화물둘.
뭐하노?
뭐하니?
예, 밤 됐습니다, 형님들. 잠시만요. 존나 눈치 간 것 같기도 하고. 나갈 수 있는 눈치 가겠.
예, 어디로 빠졌노?
울산 안양으로 갔는데.
울산 아니야. 더 전해볼까, 형님?
어. 갑자기 전화 달리는데. 갑자기 전화 달린다.
전화를 안 받냐?
뭐야, 이거. 이, 또, 이거 왜 역주행하고 있네, 이 차는 또.
이, 요, 요건 또 뭐고, 이거? 진짜 조진하네, 조진하서 오늘 진짜. 뭐, 도로 뭐, 오늘 진짜 다 고속도로에서 폭주 뛰나. 전화를 안 받는데? 아까운 전화 한번 다시 전화해봐야겠다. 야, 어디로 빠졌지? 울산?
음, 아니, 다시 돌아가는 가는데.
예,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아까 그 전화했던 신고자인데요. 네, 여기 그 밀양 톨게이트에서 빠져가지고 울산 안양 방향으로 빠져 다시 돌아가고 유턴해가 다시 빠지고 있거든요.
네네네네. 잠깐만요, 다시요.
네, 그 미, 네, 밀양 톨게이트에서 계산을 하고 그 울산 안양 방향으로 내려가는 부분에서 빠진 다음에 그 고속도로 중간에 유턴하는 구간 있잖아요.
밀양으로 나가는 척 하다가 계산을 하고, 네.
아, 고속 아니야, 국도 중간에.
국도 중간에 유턴하는 구간. 네, 거기로 빠져가지고 다시 어, 이거 어디로 가야 된다, 형님?
네네.
어, 지금 다시 돌아서,
다시 돌아서 창녕 밀양 가는 방향으로 쭉 가고 있거든요. 네, 여기서 지금 신호 걸려서 멈췄습니다.
뭐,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검은색.
알겠습니다. 색깔은 무슨 색깔인지 제가.
검은색이고요.
네네.
검은색이고 티지 그랜저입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빠른 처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형님들 일단은 잠시만요. 이거 누가 봐도 개씨발 음주거든. 두 명 있다 지금. 아, 차 안에 두 명 있네.
음,
뒤에 두리번두리번 한 거 보니까 어, 눈치 깠다.
본 거 같아요, 일단. 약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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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 거 같아요. 예.
저 새끼 백 번 눈치, 눈치 깠다. 형님들 일단은 저 경찰관 전화가 안 오시네요 계속. 음주 맞는 거 같죠? 누가 봐도 음주죠? 그냥 거리 좀 띄우겠습니다 형님들. 어차피 저만 째봤자 내보다 느리다.
우린 팔 기통 사천사백 씨씨. 쟤네 해봤자.
보자. 지금 좌회전 지금 백밀로 쪽으로 좌회전합니다.
백밀로 쪽으로 돼 있나요?
예, 백밀로 쪽으로 좌회전 지금 대기 중이에요.
어, 좌회전 대기 중이라고요?
예.
밀양 소방서를 지나가지고 밀양 소방서 앞에 신호대를 혹시 지나셨나요?
어, 일단은 지금 여기가 근데 앞에 차가 계속 후진 끼워 놓고 지금 신호대기하고 있거든요.
네. 어, 지금 그런가요?
예, 그래갖고 일단 뒤에 있긴 한데.
어, 혹시 그 오른쪽에 혹시 높은 언덕 같은 게 보이나요, 혹시?
아니, 세븐일레븐 편의점 하나 보입니다.
세븐일레븐 편의점이 보인다고요?
편의점이요, 예.
편의점 옆에 혹시 뭐 아파트 같은 것도 보이나요? 그러면 큰 거?
그, 그 아파트 같은 건 안 보이고요. 일단 이거 좌회전 해야지 뭘 알 것 같은데.
그러면 일단은 저희들이 그쪽 방향으로 시내 쪽에 있는 순찰차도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예.
이백이십, 그, 지금 현장은 파주인데, 지금 그 용차량이 국민건강보험공단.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예, 혹시 뭐 주변에 또 다른 거 보이는 거 있나요? 저희들이 혹시
저 지금 갑자기 차가 신호위반하면서 바로 가보는데, 잠시만요.
지금, 아,
밥집, 밥집, 밥집.
아, 여기 밥집 하나 보입니다. 여기 뼈 큰 감자 곰탕 내장탕 뭐 집 하나 있네요.
뼈 큰 감자탕요?
네, 이십사 시, 예.
잠시만요.
네. 그 밀양 돈가스 지나가고요.
뼈, 뼈 큰 감자탕이라고요. 잠시만요. 저희들이 저 운전적으로 그쪽으로 또 다시 연락을 하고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예. 좌회전에서 계속 쭉 직진 중입니다.
일단 지금 선생님은 선생님 운전에 일단 신경 쓰셔야 됩니다.
네네.
조심해서요.
예, 예. 근데 지금 또 지금 좌회전에서 뭐, 아, 또 뭐, 집 갈라는 건가?
그 차 지금 아직도 있나요?
네, 아직 계속 따라가고 있습니다.
예. 지금 좌회전에서 따라가고 있는데, 지금 뭐,
잠시만요, 잠시만요.
예, 예. 지금 차 세웠네요.
이백이십 그 용의 차량이 뼈큰 감자탕 아마 그 그쪽 근처인 것 같습니다.
지금 한일 펌프, 한일 수중 펌프 여기 세븐일레븐 앞에 차 세웠거든요. 비상가발 끼고. 옆에서 차 내리는데, 사람 내리는데.
잠시만요.
최선 감사다.
한일, 한일 펌프요?
지금 뭐 또 뭐, 그거,
교수 아니었어요, 형님?
이백이십 그 용의 차량이 한일 펌프 앞쪽에 지금 정차했답니다.
아니, 지금 바꿔 탔다, 이거.
그 운전자하고 지금 옆 동승자하고 아마 지금 운전자를 바꾸고 있는 모양인 것 같은데 한일 펌프 앞쪽으로 그 그만 좀 보내주세요.
지금 또 출발한대.
어, 운전자 안 바꿨음.
아, 운전 안 바꿨어요?
어, 운전자 안 바꿨어.
둘 다 몰라, 이거.
쟤 니 여기서 어찌할래? 어디로 뺑기지고 도망갈 거가? 직진한다.
나 우회전 저 후까지 놓은 다음에. 근데 여기서 대기 타는 중입니다, 이제.
저 지금 가고 있고요. 순찰차가 일단 한 대도 보여야 되는데.
그니까.
경찰차인가 이거? 아닌데, 이거 카니발인데. 하... 으따.
갑자기 존나 달리네.
음, 속도 올리네, 이제. 어디 건물 들어가나?
알 수 없는 번호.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선생님, 출동 경찰관입니다.
네, 여기 지금 또 옮겨서 바로 앞에 그린타운 빌라에 지금 차 세웠거든요?
여기 그린타운은 저희가 잘 모르겠거든요.
이게 씨, 요즘 세상이 경영해서 함부로 막 내려서 그럴 수는 없습니다. 세상이 경영해서 막 어, 함부로 막 이렇게 내려서 그러면 안 돼. 칼 맞아.
그런 게 어딨나.
선생님 가십니까, 바로? 어, 지훈이 형님 바로 가.
좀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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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어, 잠시만. 한국인이 아니네. 한국인 아니네, 한국인 아니네. 외노자네. 여기 왼쪽에 코너 돌면은 외국인 세 명 있어요, 바로. 예.
네, 흰 모자랑 검은 모자 쓰고 있거든요.
경찰차 두 대 왔네.
도망쳤, 도망쳤다, 도망쳤다.
도망쳤나?
도망쳤다, 도망쳤다.
오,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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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도망쳤나?
흰 모자 저 앞에 검은 모자, 저 앞에 검은 모자.
저 앞에 검은 문제요. 안녕하세요.
저 사람 뭐 흰모자예요?
저 사람 말고 두 명 더 있었는데 두 명 도망갔네요.
아, 운전하는 사람 누군데요?
운전하는 사람이
좋아하는 사람 저 어디 가던데요?
아니, 운전하는 사람 누군데요?
갔어요. 운전하는 사람이 지금 도망갔어요.
지금 저, 아까 저 골목에 들어간 사람이에요.
골목으로 도망갔어요.
예.
검은 모자예요?
예, 검은 모자 아까 우산 가지고 뭐.
운전하는 사람이?
예, 예, 운전사.
저 딱 봐도 대포차 아이가. 그, 아, 일단 칠십에서 타고. 난 씨, 조선족 같길래 씨발 칼 맞은 줄 알았다.
일단 운전자랑 조수석에 있는 사람 잡았고, 뒤에 있던 한 사람은 지금 못 잡았거든요, 여러분들.
현행범으로 세 명 다 체포합니다. 찼네. 팔찌 찼네. 오케이, 가자. 팔찌 찼다.
아닌데 저 사람?
응? 아, 술 먹었어요? 아, 그래요. 술 먹었다네. 술 먹었다네.
맞아요, 음주운전 맞습니다, 여러분.
형님은 진짜 막 운이 존나게 없는 게 하필 씨발 음주운전 해도 내 앞에서 음주운전하노.